자, 보겠습니다. 다음은 백구십이 번입니다. 백구십이 번. 형성평가입니다. 형성평가. 학습 및 교수가 진행되고 있는 유동적 상태에 있는 도중에 학생에게 소응한 효과를 주고 교육과정 개선을 개선하며 교육과정을 개선하며 수업 방법을 개선하기 위해 실시하는 평가이다. 이 같은 형성평가는 학생의 학습은 증진시키기 위한 목적뿐만 아니라 그 뒤에 뒤이어 교수 방법을 개선하고 교육과정의 어떤 개선을 초래하기 위해 실시하는 평가이다. 학습이 끝난 다음에 실시하는 총합평가와는 달리 학습이 형성되고 있는 시기에 실시하는 평가이기 때문에 학습 증진의 극대가 이루어져야 해야 하는 목적, 해야 하는 목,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형성평가는 아까 평가의 기능별로 할 때 살펴봤지? 두 가지라 그랬어. 자, 이렇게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좀 전에 봤지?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러한 형성평가 효과적으로 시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시행 전략이 나왔던 게 바로 이 년 전 문제야. 이 년 전 문제. 작년, 재작년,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나왔던 문제야. 자, 어떻게 될까? 굉장히 수업 상황이 굉장히 다양하잖아. 그 수업 상황에 맞춰서 하는 거야. 때로는 쪽지 시험을 볼 수도 있고, 형성평가가 어떻게 돼? 내가 매번 주 시작하면 여러분에게 뭘 물어보지? 그 전주에 했던 거 얘기 쭉 얘기하잖아. 그거를 질문 형태로 하는 거야. 구술 형태로. 그거 못 가? 못 가? 못 가? 이것도 일종의 형성평가 되는 거야. 다양한 형태로 진행할 수 있다는 거지. 어떻게? 수업 상황에 맞춰서. 그 다음 또 하나는 뭐냐면 피드백을 줍니다. 학생들한테. 그래서 어떻다? 그 학생의 현재 상태와 학습 목표 간의 간격을 인지할 수 있는 걸 끊임없이 해줘. 피드백을 계속 해주는 거야. 그래서 걔네들이 스스로 느낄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교사는 어떻다? 학습자 수준에 맞는 수준별 수업으로 진행을 하는 것도 바로 형성평가의 수요 진행 전략 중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 두 개를 쓰는 게 바로 이 년 전 문제였었어. 이 년 전 문제. 자, 한번 볼까? 어떻게 물어봤는지. 자, 볼게요. 자, 이게 이 년 전 논술의 기출문제 그대로 보여줄게. 자, 개선 영역에 이런 게 나왔어. 자, 평가 계획과 관련해서. 그리고 뭘 물어봤냐면 이걸 물어봤어. 자, 김 교사가 실시하는 평가 유형. 그럼 아까 우리가 평가 유형에서 배웠지? 기능별 평가 유형 세 가지였잖아. 이 기능과 효과적인 시행 전략 각각 두 가지 쓰래. 자, 그럼 이게 어떤 평가인지를 봅시다. 자, 평가 시점에 따라 적절한 평가 방법을 마련할 거. 이거는 뭐야? 진단평가를 할 건가? 총합평가를 할 건가? 형성평가를 할 거나 하니까 이거는 아무런 것도 아니야. 자, 진단평가 이후.
그럼 뭐지? 형성평가랑 총합평가잖아. 그런데 여기서 총괄평가 실시 전이래. 그럼 뭐야? 형성평가를 얘기한 거야. 나머지 볼 것도 없어. 볼 것도 없어. 자, 이런 거에 대해서 뭐라 그랬어? 효과적인 시행 전략 두 가지를 쓰래. 아니, 각각 두 가지야. 각각이란 말은 뭐지? 기능 두 가지. 시행 전략 두 가지를 쓰라는 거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문제를 읽어야 돼. 각각 두 가지는 뭐야? 여러 개를 물어봤다는 거야. 시행 전략 두 가지, 기능 두 가지를 물어본 거야. 시행 전략, 기능 두 가지는 뭐였었어, 아까? 학습 능력 증진. 또 하나 뭐야? 수업 방법 개선 또는 궤도 수정. 다 배웠던 거야, 이거. 다 배웠던 거야. 기능은 뭐야? 학습 능력 증진과 수업 방법 개선이야. 전략은 뭐야? 수업 상황에 따라 질문, 토론 이런 거 다양한 방법을 쓰고 그 다음에 또 피드백을 활용하라는 거잖아. 이게 문제야. 어렵지 않지? 여러분들이 배운 거 그대로잖아요. 그대로 나오잖아. 그치? 어려운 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내용이 어떻다? 지금 보니까 아는데 굉장히 많은 단어에 섞여 있으면 찾아내기가 장난이 아닌 거지. 그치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면 어때? 굉장히 만만한 문제가 나왔어. 형성평가. 형성평가 몇 번 나왔어? 두 번 나왔어. 두 번. 똑같은 문제 두 번 나왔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지금 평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작년에도 내용 타당도 물어보고 올해는 나는 타당도 문제가 나온다면 신뢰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는 신뢰도나 아니면 내적 타당도가 나오는데 내적 타당도 너무 어렵기 때문에 조금 쉽지 않을 것 같고 아마 신뢰도 향상 방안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온다면. 자, 봅시다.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필수 암기 단어 문장을 봅시다. 자, 거기 학습 증진과 교수 방법 개선은 뭐지? 기능 두 가지를 얘기한 거야. 교수 학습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쓰는 건 뭐지? 시행 전략이지. 학생의 수준을 감안하고 기회를 제공하고 이런 건 어떻다? 다 시행 전략에 해당이 됩니다.